다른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는 사람, 바로 치료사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책을 읽고 기술을 배우는 걸까요? 아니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그 이상의 과정이 있는 걸까요? 지금부터 그 치열하고도 깊은 훈련의 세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치료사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, 바로 공감 능력이잖아요. 과연 이건 어떻게 배울 수 있는 걸까요? 네, 당연히 책상에 앉아서 이론만 달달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인간의 그 복잡 미묘한 감정과 관계라는 건 책 속의 글자만으로는 절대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죠. 바로 이겁니다. 이론을 넘어서 직접 그 감정의 소용돌이 한가운데로 뛰어들어서 온몸으로 겪어내야만 하는 거죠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. 먼저 집단치료라는 아주 독특한 환경이 이 훈련 과정에 어떤 어려움을 주는지부터 살펴볼게요. 와, 여러 사람이 모인 집단에서는요, 정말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집니다. 서로 막 엄청난 지지를 보내다가도 한순간에 날선 갈등이 터져 나오기도 하거든요. 바로 이 예측 불가능함. 이게 바로 집단 치료의 엄청난 힘이면서 동시에 치료사가 마주해야 할 가장 큰 과제이기도 합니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조종사가 실제 비행에 나서기 전에 뭘 하죠? 맞습니다. 비행 시뮬레이터에서 수많은 위기 상황을 미리 겪어보잖아요. 그렇다면 치료사에게도 그런 안전한 훈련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 자, 그럼 핵심은 이거죠. 미래의 치유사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안전하면서도 진짜처럼 리얼한 그런 훈련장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. 바로 그 해답이 여기에 있습니다. 훈련 집단이라고 불리는 건데요. 쉽게 말해 훈련생들이 직접 환자 역할을 하면서 집단에 참여하는 거예요. 머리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벌어지는 생생한 역동성을 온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우는 거죠. 여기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드러나는데요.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. 실제 환자들을 위한 치료 집단은 당연히 치유가 목표잖아요. 하지만 이 훈련 집단은 목표가 완전히 다릅니다. 바로 훈련생의 학습과 성장이 목표인 거죠. 겉으로는 환자 역할을 하지만 그 목적은 전혀 다른 셈입니다. 자, 그럼 이 개념이 실제 현장에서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하시죠? 한부의 정신건강 전문가들을 위해 개발된 실제 훈련 모델을 가지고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볼게요. 이 모델의 구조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. 딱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요. 일 부에서는 훈련생들이 직접 선수처럼 경기장에 뛰어들어서 집단 역학을 온몸으로 겪는 거예요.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 부에서는 방금 뛰었던 그 경기를 감독이랑 같이 비디오 돌려보면서 분석하는 거죠.
와, 이러면 학습 효과가 엄청나겠죠? 물론 이렇게 강도 높은 훈련을 하려면 안전장치가 필요하겠죠? 그래서 몇 가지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. 뭐랄까, 서로를 보호하면서 효과적으로 배우기 위한 일종의 그라운드 룰 같은 거예요. 자, 그럼 만약 여러분이 이 훈련에 참여한다면 어떨까요? 그 안에서는 실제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 이 문장이 그 심정을 정말 잘 보여주는데요. 상상만 해도 정말 숨이 턱 막히지 않나요? 내 미래 동료, 어쩌면 내 상사가 될 사람들 앞에서 가장 약한 모습을 드러내야 한다니? 이건 정말 보통 용기가 아니죠. 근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점이 있어요. 이런 갈등과 긴장감이 그냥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부작용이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이게 교육 과정의 핵심이라는 거예요. 훈련생들은 집단의 불만이 리더에게 쏟아지는 그 상황을 직접 겪으면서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위기 상황에 대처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되는 거죠. 이렇게까지 힘들게 훈련하는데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? 네, 데이터가 확실하게 보여줍니다. 훈련생들에게 이 훈련에서 가장 얻은 게 뭡니까? 라고 물었을 때 일 위로 꼽은 게 바로 대인관계 학습이었어요. 결국 그 모든 힘든 과정을 통해서 사람 사이의 관계를 꿰뚫어보는 진짜 지혜를 얻게 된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좀 더 시야를 넓혀서 이 훈련이 대체 우리 사회 전체에 왜 중요한 건지 그 큰 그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흐름을 보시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. 육십, 칠십 년대 미국에서 시작해서 구십오 년 한국의 변화, 그리고 현재까지 정신건강을 돌보는 방식이 병원 중심에서 지역사회로, 소수의 전문가에서 다양한 전문가로 확장되는 전 세계적인 큰 흐름의 일부인 겁니다. 결국 이 모든 건 아까 말씀드렸던 비행 시뮬레이터와 같은 원리입니다. 책으로만 운전을 배운 사람이 아니라 시뮬레이터 안에서 눈보라도 만나고 엔진 고장도 겪어본 그런 베테랑 조종사를 만들어내는 과정인 거죠. 보세요. 자신의 가장 약한 부분을 경험하고 그 속에서 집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깨닫고 그걸 통해 진짜 공감 능력을 얻고 마침내 우리 곁에 더 유능하고 따뜻한 치유사로 서게 되는 거죠. 이 모든 과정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한 명의 전문가를 키워내는데 이토록 깊은 자기 성찰과 경험이 필요하다면 혹시 이건 우리 모두가 자기 자신을 치유하고 성장해 나가는 그 보편적인 여정에 대해서도 중요한 무언가를 말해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?